안녕하세요. 여기는 논산시 성동면에 있는 김영남씨 지금 수박하우스에 왔습니다. 이 수박은 1월 19일 날 정식했는데 오늘까지 27일 된 수박묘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이 우리 김영남 사장님께 이 수박의 상태를 지금 현재까지 상태 체험한 사례를 좀 물어보고 싶어서 왔습니다. 우리 김 사장님, 지금 현재 수박 상태가, 자람 상태가 어쩐가요?
예. 예. 지금 수박 자람은
예.
최상 상태고요.
예.
올해 이제 기온은 높은데 그 햇빛
예. 예, 예.
뭐라 그래야 록스?
예.
그 록스가 햇빛 받는 그 양이 좀 약했고, 예, 약했고 짧기 때문에 올해는 유달리 잎이 이게 작아요.
예. 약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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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이게 원래 광합성 작용을 하려면은 그 하루 양이 3000인가?
예. 예.
이 3000 록스인가? 그게 돼야만이 이 광합성 작용을 해가지고서 정상적으로 이게 성장을 하게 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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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근데 지금 일주가 햇빛 양이 부족하기 때문에 올해는 이게 소엽입니다.
예. 예. 예.
근데 소엽인데 더더군다나 이제 그 소엽을 떠나서 그 하이퍼 미네랄을 이제 한개 미네랄이지?
예.
그걸 넣음으로써 지금 절간이, 예, 마디 절간이 지금 이렇게 정확하게 짧아요.
예. 마디절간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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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짧고 나오는 그 간격이 정확하고요.
간격이 정확하고요.
예.
예. 그래서 지금 원래 이 정도 상태면은 이게 완전히 이제 돌려가지고서, 예, 이렇게 돌려가지고서 이제 완전, 예.
예. 예. 아, 밑으로 다시, 아, 돌린단 말이 이제 소비자들은 잘 모르니까 밑으로 다시 보낸다는 이야기로 이제 생각을 하셔야지.
예. <laughs> 그렇죠. 이렇게 이제, 예, 원래 수박은 이게 만져줌으로써 스트레스를 받아서 이게 더 굵어지고, 아, 이게 잎이 더 커지고, 모든 조건이 다 좋아요.
예. 예. 아, 예. 예. 아, 그래요?
그래서 이제 그 돌려주는 것도 있고, 그리고 또 이제 원래 이게 안 돌려주면 수박을 저 위에다가 다려야 되는데, 이쪽 위에다가 여기다가 수박을 이쪽에다가 놓게 되면은 안 돌리고 여기다 수박을 달리게 되면은 여기가 냉이 들어와요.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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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그러겠죠.
냉이 들어오기 때문에
예.
수박이 이쪽은 안 커요.
예.
날이 풀리면은 뭐 여름이나 뭐 그 정도는 여기 달아놔도 괜찮은데, 이 겨울에는 이쪽은 지온이 낮기 때문에 수박이 안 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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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최고 좋은 데가 수박이 여기 이 자리가, 예, 이 자리가 수박을 놓아야만이 수박이 제일 크고 지온도 좋고 햇빛도 받기 때문에 수박이 제일 크고 제일 양호한 수박을 수확을 할 수가 있어요.
예. 아, 그 자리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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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이제 이게 수박을 돌리는데
예.
지금 제가 이제 원래는 지금 이렇게 이제 완전히 이렇게 돌아가는 거거든요.
예.
완전히 돌아놓고 지금 현재 이제 약 이 정도 나가면은 수정을 해요.
예, 예, 예. 예, 예. 수박, 예, 예, 수정을.
이 정도 수정을 하는데 지금 이 속도로 간다고 보면은
예. 예.
앞으로 열흘,
그러면 정식 후 37일 정도면 수정이 가능하다는 이야기네요.
넉넉하게 약 한 40일 정도예요.
예. 예, 40일.
아니,
지금 1월 19일 날 심으셨으니까, 예.
이게 19일이었는데 제가 이번 말쯤에 제가 수정을 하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
예. 이달 말일이 뭐, 예, 지금 말일이 지금 12일 남았잖아요.
이 정도면 이달 말 정도 수정 가능해요. 예.
예.
그 정도면 이 지금 현재 나가는 속도가
예.
제가 보니까 보통 4cm에서 5cm가 크고 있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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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루 하루 크는 걸 보니까.
예.
그러면은 뭐 여기 찍힌다는 그 계산이 나오죠.
예. 아, 근데 이제 날씨가 점점 따뜻해지고, 또 이 그 수박의 뿌리도 그 활성화돼서 점점 더 많이 뻗으니까 자람의 속도가 훨씬 더 빨라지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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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날이 풀리고 그러면 아무래도 더 빨라지죠.
그러죠.
지금 현재요.
예.
이 넝쿨에 비해서
예. 예, 예.
지금 뿌리는 2배 정도가 나가 있어요.
예. 아, 그러죠. 예.
아무리 못 나가도 2배 정도.
예.
그러면 지금 현재, 뿌리가
예. 예. 예.
지금 한 이 정도는 왔다는 거예요.
아, 그래요.
예.
뿌리가 적어도 한 1m 이상 갔다 그 말이죠.
약 한 1m, 1m에서 1m 50 정도요.
아, 그래요.
예.
그러면 예.
제가 저번에 사진을 올렸지만,
예.
이 넌너가 이 정도 나갔을 때,
예, 예. 한 40cm 정도.
여기 뿌리가 여기 보였으니까요.
예. 예.
예.
지금, 근데 뿌리가 보기에는 지금 보였다는 게 하나도 안 보여.
예. <laughs> 예.
땅속으로 들어가 보는가?
이 고랑이 말라 있으면은 여기 뿌리가 안 나와요.
예. 예.
그러나 이 고랑에 어느 정도 수분이 촉촉하게 있었으면은 지금 뿌리가 다 나와 있어요.
예. 아, 예. 아, 그러겠죠. 예.
예.
무튼 수분 있는 쪽으로 가니까. 예.
예. 그동안은 제가 이제 수박을, 막말락에서 이제 굶겼어요.
예. 예. 예.
굶긴다는 얘기는 뭐냐면은 이제 우리 은어로 얘기하는 건데요.
예.
물을 안 주는 거예요.
아, 예, 예.
물을 안 주면 처음에는 이제 수분을 맞춰놓고 물을 안 주는 이유가 뭐냐면은 뿌리가 물 찾아서 깊이 들어가게끔 일부러 유도를 하는 거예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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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이게 잎이 작거나 좀 그런 현상이 나타나요.
예.
그런데 지금 제가 이제 수정 단계가 이제 어느 정도 가까웠기 때문에 어제 그저께 제가 물을 줬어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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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이제 물을 주면은 이 끝순이
예.
이 끝순이 상당히 연해져, 이게.
예. 아, 그래요?
예, 연해지고 지금 현재 이 수염이 이 두 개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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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두 개면은 상당히 그동안 몸살을 많이 했다는 거예요.
아, 그래요? 예.
예, 그리고 최고 수정할 단계에서 최고 좋은 그 상태가 이 수염이 세 개.
예. 예. 아, 예, 예.
수염이 세 개야만이 그 수정하기가 최고 좋은 적기예요.
예.
만약에 이 수염이 뭐 세 개에서 네 개째 보인다든가 뭐 네 개 근처만 이렇게 해도 이 수박 세력이 너무 좋기 때문에 쉽게 하면 영양생장 쪽으로 치우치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것을 억제를 시켜야 돼요. 그런데 그것을 맞추기 위해서는 생식생장으로 분해해야 되는데 그걸 하기 위해서는 약 수염이 3개, 예, 그걸 맞춰야 돼요.
예. 예, 예. 아, 예. 예. 지금 현재, 지금 우리 김 사장님 보시기에, 이 지금 수박의 자람의 상태, 또 그 다음에 이웃집, 여기가 수박 단지 아닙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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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웃집 농가와 그 비교한 상태로 보면은 지금 그 대체적으로 어느 쪽에 속합니까?
예. 지금 틀린 게 뭐가 있냐면요.
예.
다른 집들은 이 잎이 이렇게 뒤로 넘어지들 않았어요.
예. 아, 예.
잎이 이렇게.
예.
그리고 이 넘어진 건 그만두고 잎이 지금 현재 이렇게 약간 오군 상태예요.
오그라졌다. 그, 이제, 예, 오그라지면 광합성 작용은 아무래도 떨어지죠.
예, 오군 상태 이게. 부족하죠.
예.
부족하고 이게 <coughs> 생리가
예.
안 맞았다는 얘기, 바란스가.
예, 예.
근데 지금 저희 집 것은 잎이 이렇게 뒤로 누웠거든요.
예.
그런데 잎이 뒤로 누운다는 것은 지금 현재 성장하고 막 있다는 거예요.
예. 예. 예.
이 상태가. 그리고 이 색깔을 보면은 이 색깔이 지금 한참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을 지금 맞춰져 있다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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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지금 잎이 너무 검어도 안 되고 너무 연해도 안 되고 지금 딱 좋은 색깔이에요, 지금.
예. 예. 아, 예.
그리고 이제 이 수분이 이제 많고 적고를 어떻게 판단을 하냐면은, 제가 어제 이제 그저께 물을 줬기 때문에 지금, 예, 이게 지금 수분이 부족하면은 이 꽃이 막 저기 뭐야 그 얘기를 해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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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 꽃이 있네? 예. 꽃잎이 오그라진다고 말씀이.
아니죠, 아니죠.
예.
이 꽃술이 있죠?
예.
꽃술이 벌어져요.
아, 예.
이 꽃술이 수분이 부족하면은, 수분이 많으면 많을수록 이게 오그라들고 여기 꽃가루가 많아가지고 나중에 이제 벌을 넣게 되면은 이 벌들이 여기를 이제 묻혀가지고서 암꽃에서 이제 수정을 하는 건데, 지금 이렇게 벌어져 있잖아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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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예.
그동안 얼마나 좀 굶겨가, 예, 물을 안 줘가지고 이게 지금 벌어진 상태예요.
어, 예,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또 좋은 게 뭐냐면 여기 이 수박이
예. 예.
이 진짜 이게 절간이 참 기가 막히게 나와 있어요.
예, 예. 절간. 아, 절간이 기가 막히다.
예.
짧다고 말씀이죠.
그리고
예. 예.
날씨가 지금 안 좋은데 그 상태에서도 지금 여기 수박을 보면은 이 수박이 지금 이쁘게 나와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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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쁘게.
예, 이게 날씨가 안 좋으면은 안 좋거나 일기 조건이 뭐 이렇게 좀 부족하거나 그러면은 이게 이제 수박이 기형으로 나와요, 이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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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기형으로.
예.
근데 지금 상태는 양호하다 그 말씀이죠.
지금 보시다시피 상당히 이뻐요.
예. 아, 그래요?
예.
예. 상당히 이쁘게 보이네요. 소비자들은 농민이 아닌 사람들이 이걸 잘 모르지.
예. 그리고 수정할 때요.
예. 예. 아, 꽃술, 아, 예.
이렇게 수염이 3개 나와야, 3개 나와야 이 수정하기가 딱 바란스가 좋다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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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예.
무튼, 보니까 기분 좋은 게, 전에 보면은 문 입구는 수박이 안 큰다 했는데, 수박도 지금 현재 뭐 제대로 다 커갖고 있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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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주 좋네요. 앞뒤가 그냥 빠진 데가 없이.
지금 저도 상추를 해봐서 알겠지만, 이 다른 때 같은 경우는 앞뒤가 빠져갖고 수정이 안 돼요.
예. 예. 예.
수정이 안 되고 이제 이게 좀 지금 서 있거나 그러면 되는데 지금 앞뒤도 안 빠지고 다 누워 있어요, 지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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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예, 예. 예, 아주 좋네요, 보니까.
예.
예.
너 물이 좀 빨랐어.
아니요.
지금 현재 상태로는, 예.
지금 너 이거 새로 엄청 올라와 이거 있다가.
아무튼, 박원주님, 멀리 미국에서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나중에 안전귀국에서, 전화 주세요. 한번 뵙고 싶네요. 예, 시청해 주셔서 모두 고맙습니다.